오늘은 청계천에 놀러 왔습니다. 청계천은 보시는 것처럼 자연 하천은 아니고 인공으로 물을 쏟아내는 그런 곳입니다. 인공 하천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하루에 약 4만 세제곱미터 정도의 물을 방류한다고 합니다. 엄밀히 따지면 청계천 상류에서 이렇게 물을 쏟는 게 아니라 청계천 중류에서 물을 쏟는 거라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청계천이 원래 길이가 10km가 넘어요. 그 중에서 이렇게 복원해서 볼 수 있는 청계천의 길이는 2003년도에 청계고가를 철거하고 2005년도 9월 30일에 완공했다고 하네요. 제가 학생 때 종로구에 살았었는데 그때 여기 청계천 복원한다 그래가지고 뉴스도 많이 나왔었고 주변 상권이 확 살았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참고로 청계천에서는 마치 지금의 세운상가처럼 이쪽에 와서 이것저것 물건들도 많이 구할 수 있었고, 나무위키를 보니까 컴덕후들의 명소라고 쓰여 있는데 그것보다는 아마 manufacturing, 제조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fabrication하고 이런 사람들한테 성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도 여기서 을지로에서 레이저 커팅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이 청계천을 기준으로 왼쪽과 오른쪽이 종로와 을지로를 구분하는 기준이 됩니다. 지금 카메라엔 담을 수 없겠지만은 여기 청계천 안에 보면은 물고기도 되게 많고요. 뭐 오리 같은 애들도 많이 있어요. 지금은 다 어디 갔나 모르겠네요. 날이 추워가지고. 청계천은 약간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길이 생긴 거잖아요. 그래서 바람이 되게 많이 불 것 같은데 생각보다 바람이 심하지 않습니다. 연인들끼리 데이트하기에 되게 좋은 장소라고 생각됩니다. 다만 근방에 좀 주차가 어렵다는 거. 주차비가 비싸요. 시청 주변이라서. 이런 큰 도심에 한가운데 이렇게, 물론 인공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하천이 있다는 게 되게 재밌는 경험인 것 같습니다. 마치 뉴욕의 센트럴파크? 그런 느낌 아닐까요? 물소리가 되게 좋아요. 이게 마이크에 들어갈지 모르겠네요.
제가 고등학교, 중학교 이때만 해도 여기 사람들 정말 많았는데 요즘에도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안 와봐가지고 잘. 청계천이 이렇게 일자로 쭉 있어가지고 어떻게 보면 되게 지루하겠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바닥 패턴은 돌, 그리고 이렇게 자연석, 이렇게 좀 패턴이 바뀌기도 하고, 또 위에 다리들도 좀 간혹 있어가지고 되게 재밌는 경험이에요. 걷는 것 자체가. 물소리도 들리니까 같이 걷는 게 되게 재밌습니다. 보시면 앞에 보이는 풍경도 되게 다채로워요. 그리고 도심에 있다 보니까 뭔가 사진 찍기 좋은 곳. 제가 옛날에 DSLR 처음 샀을 때 그때 니콘 D40인가? 그걸 샀던 것 같은데, 그때 첫 번째로 출사 나왔던 곳이 청계천이었던 것 같아요. 이게 참 VR로 담아내기 힘든 재밌는 환경이에요. 소리가 여기저기서 나고 이러니까 물소리만 들어도 이렇게 기분이 좋아집니다. 파도 소리랑 다른, 알죠? 그 하천에서의 소리. 다리 좀 건너볼게요. 저희가 걸어온 곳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출구 위치가 나와 있는데, 저희 모전교에서 시작한 거거든요. 여기 청계천 중류, 아까 물 쏟아져 나오던 거기 제일 가까운 데가 모전교고요. 이어서 광통교와 저 오른쪽으로 가면 광교가 있다고 하네요. 여기는 어디서나 올라올 수 있는 게 아니라 저렇게 다리 있는 곳에서 계단이 있어가지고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렇게 가이드를 써준 것 같아요. 저 예전에 동아일보 미팅 올 때 맨날 주차하고 여기 좀 걸었던 그런 낭만적인 추억이 있습니다. 다리 밑에 이런 공간이 있는데 여기 광교거든요. 광교 밑에 원래 사진도 걸어놓고 전시를 했던 것 같은데, 제 기억엔 그랬었는데 지금은 비어져 있네요. 저기 보세요. 반대편. 확대해 볼게요. 맞아, 저기가 이제 딱, 그죠? 딱 봐도 갤러리, 사진 전시할 것 같은 그런 곳이죠. 물 한번 보세요. 이게 진짜 잘 보시면 되게 맑아요. 그죠? 낮에 와서 보시면요, 물고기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 올라갈 수 있는 다리가 있고요. 일로 올라가면은 을지로 입구역이라고 합니다. 화장실도 있대요.
그리고 이렇게 건널 수 있는 다리도 있는데, 제가 어렸을 땐 여기 건너는 걸 참 무서워하지도 않았는데 지금 보니까 뭔가 좀 무섭네요. <laughs> 안전하게 걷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 영하 좀 추운 날씨라서 아직 눈이 안 녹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야, 참 예쁘죠? 어떻게 사람이 한 명도 없네요. <laughs> 제가 추위를 좀 안 타가지고 새벽 아주 추운 날 저한테 딱 촬영하기 좋은 조건인 것 같습니다. 오른쪽 위에는 파라메트릭한 패턴의 한화 빌딩이 보이네요. 어딨지? 요건가? 아닌데? 여기 있다. 이거요. 한화 빌딩 파사드가 파라메트릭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쁘죠? 생각보다 꽤 길죠, 여기? 헉, 학이다. 이렇게 추운데 새도 있네요. 야, 저기 보세요. 어디 있지?
추운가 봐요. 어? 내가 봐서 그런가? 네, 여기가 장통교입니다. 여기 보면 여기는 유독 폭이 좁아가지고 뭔가 떨어질 것 같아요. 그죠? 폭이 좁아서 지나갈 때마다 항상 무서웠던 그런 곳이었습니다. 여기 주변 안내 지도가 나와 있네요. 저희는 지금 여기 모전교, 광통교, 광교 지나서 방금 장통교를 봤죠. 이제 319교, 수포교, 관수교까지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잘 보시면 이 지도의 아래쪽이 종각역, 종로 3가역 보이시죠? 그리고 위쪽은 을지로 입구역, 을지로 3가역 보이시죠? 네, 아래가 종로, 위에가 을지로입니다. 이렇게 구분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엄청 길어요. 이 해치라고 하는데 서울시 캐릭터 아니에요? 해치 왼쪽으로 이렇게 쭉 엄청 깁니다. 이 나와 있기로는 8점 다 더해보니까 0.7 더하기 7.4니까 8.1km라고 되어 있네요. 엄청 기네. 저는 그럼 다음 다리까지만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쭉 하천이 있고 옆에 길만 있는 재미없는 곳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중간중간 요소들이 조합이 잘 돼 있어가지고 걷는 기분이 나요.
근데 확실히 땅 바닥 조건이 계속 바뀌니까 운동할 만한 곳은 아니고요. 네. 산책 나오는 정도? 중간에 이런 비상사다리도 있네요. 여기가 삼일교입니다. 옆에 벽화가 그려져 있죠? 꽃봉오리에 전구가 달려 있습니다. 이건 누가 그린 거냐면 저 반대편에 써 있는데 잘 보세요. 여기는 서울특별시와 한화가 함께 조성한 불꽃길이라고 합니다. 예쁘죠? 사진 찍기 좋은 곳. 혼자 뭐 생각할 거 있을 때 와가지고 걸어다니면 좋겠네요. 온갖 생각이 듭니다. 잡념을 없앨 때. 여기 한번 건너볼게요.
보이시죠? 가보겠습니다. 여기 건너실 때는 조심하셔야 되는 게 핸드폰 안 빠지게 조심하시고 얼음 없나 잘 보고 건너셔야 돼요. 얼음 있으면 진짜 위험합니다. 같은 길이라도 왼쪽과 오른쪽이 느낌이 많이 달라요. 쓰레기통도 있네요. 여기 쓰레기통 있는지 몰랐는데. 저는 이쯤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써있네요. 계단에. 비가 내리면 산책로가 침수되어 출입을 통제합니다. 침수되거든요. 그래서 앞에 막아 놓습니다. 못 들어오게. 이렇게 해서 청계천 산책을 마쳤고요. 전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